안녕하세요. 체육교사 조종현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어울림을 위한 팀빌딩 도전 미션 강강술래, 우리 전통 강강술래와 스포츠 농구와 배구를 연결한 배구 강강술래, 농구 강강술래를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많은 선생님과 함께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예, 반갑습니다. 예, 이 팀 미션이기 때문에 여러 선생님을 함께 모셨습니다. 자, 농구부터 배워볼 건데요. 자, 농구, 공. 오늘 예쁜 공들 많이 준비해 주셨는데 미션에 다들 성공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아시겠죠? 네. 예. 자, 먼저 던지고, 예. 자, 그럼 먼저 던졌다 받아보겠습니다. 다 던지고 잡고 바운드 잡고 연결해 보겠습니다. 준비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자, 박수 두 번 치겠습니다. 준비 시작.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자, 이제 혼자 하는 거기 때문에 혼자 던지고 던지고 한 박자 갔다가 잡겠습니다. 왼쪽도 마찬가지예요. 준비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되셨죠? 예. 바운드 하겠습니다. 바운드는 두 번이에요. 바운드가 두 번 됩니다. 갔다 오면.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준비 시작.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뒤로 두 바퀴, 뒤로 두 바퀴. 제자리에 서서 약간만 뒤로 가는 걸로 하겠습니다. 뒤로 두 바퀴, 바운드 한 다음에 360도 회전하고 잡는 겁니다. 저 먼저 보실게요. 바운드, 샥, 딱. 자, 해보실게요. 준비 시작. 바운드, 딱. 자, 그럼 개인 혼자 해본 거 연결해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10가지 동작인데요. 자, 준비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셋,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바운드. 넷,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뒤로 두 바퀴, 바운드, 캐치. 됐습니다. 잘하셨습니다. 자, 그럼 이제 2인 1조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그러니까 2인 1조로 한번 만들어 볼까요? 선생님, 윤주 선생님 저랑 하고 선생님 가운데로, 예, 이렇게 볼게요. 자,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윤재 선생님하고 저랑 한번 하는 거 한번 보세요. 준비 시작. 하나, 둘, 셋. 똑같습니다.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하나, 둘, 셋, 넷. 다 반대로 다시 오고, 바운드 가고, 바운드 다시 오고, 뒤로 두 바퀴, 빰, 짝. 예, 하실 수 있겠죠? 예, 너무 멀지 않게 가까이 하시는 게 좋습니다. 가까이서. 준비. 실패해도 됩니다. 이거 뭐 성공하는 아이들이 시켜보면 많이 성공 못해요. 그래서 한번 떨어뜨리고, 이게 바로 다 운동입니다. 떨어지면 굴러가는 거 또 잡고 이렇게 학생들하고 같이 참여하면 되겠습니다. 준비. 다 같이 하겠습니다. 준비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박수 두 번. 셋, 둘, 셋, 넷. 자, 오른쪽으로 먼저 갑니다. 던지고 던지고 오른쪽. 갔던 방향 다시. 갔던 방향 다시. 바운드 똑같이 가고 똑같이 가고 뒤로 두 바퀴. 천천히 뒤로 두 바퀴. 360 턴. 빵, 착. 와우. 한 번에 되네요. 야, 그럼 자, 2인 1조 했는데요. 다 같이 모여보겠습니다. 제 주변으로 동그랗게 서보겠습니다. 자, 이제 이 미션, 이것을 위해서 하는 겁니다. 네, 학교에서 혼자, 그리고 둘, 그리고 4명, 그리고 8명, 16명, 32명 이렇게 마지막 숫자가 다 모이는 그 미션을 성공하기 위해서 우리가 하는 건데요. 팀 미션입니다. 혼자 잘해서가 아니라 가는 공이 좋아야 오는 공이 좋다. 예, 잘 줘야 된다. 옆 사람의 상황 보고 옆 사람의 실력을 보고 잘 주는 그런 팀 미션. 농구 강강술래 한번 해보겠습니다. 준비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오른쪽 셋, 둘, 셋, 넷, 다섯, 여섯, 바운드, 넷, 둘, 셋, 넷, 다섯, 여섯, 뒤로 두 바퀴, 뒤로 두 바퀴, 빵, 빵. 와, 너무 잘했어요. 공 한번 모아보죠. 너무 잘했습니다. 자, 오, 예. 자, 농구 강강술래 해봤는데요. 어떠셨나요? 재밌었어요? 예. 선생님들 쉽게 하셨는데 학생들 그렇게 쉽게 하진 못합니다. 예, 그래서 이 미션을 완성하는 그 과정들을 학생들이 꼭 경험하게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팀 미션, 오늘 농구 강강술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